아버님. 주무시나? 아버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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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, 어떡해. 여보세요? 저 진지 아빠? 아, 저 아버님이 좀 이상해. 빨리 와봐. 어?
<laughs> 유학을 보낼까 재수를 시킬까 생각 중이야. 시험? 아우, <laughs> 아우, 인서울은 하지. 아, 근데 우리 재민이 목표는 인서울이 아니야. 아, 그래서 내년에 재수를 시켜서 스카이를 보내는 게 낫나, 아니면 뭐.
여보, 여보, 여보. 아버지 쓰러지셨대.
예, 내가 나중에 또 전화할게. 아니, 아버님이 왜요?
아빠! 아빠!
아버님!
지금 막 잠드셨어요.
잠드셨다뇨.
아, 주무신다고요.
아, 언니. 아, 근데 왜 울어요?
아버님이 불쌍했어요.
오빠, 아빠 병원 안 가셔도 돼?
아버지가 어제 뭐 병원 가시는 거 봤냐? 의지로 버티신다고 저러잖아.
그러지 말고 병원 모시고 가요.
해열제 드시더니 좀 내린 것 같아.
아버지는? 어?
아빠, 병원 가셔야죠. 아빠.
괜찮아.
제가 잘못했어요, 아빠. 그날 일은 제가 너무 심했어요. 죄송해요, 아빠. 아빠, 병원 가세요. 병원이요. 네?